마지막 수업. 그날 아침 나는 지각을 했다. 게다가 아멜 선생님이 군사법에 관해 질문을 하겠다고 하셨는데 전혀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꽤 겁도 나 있었다. 차라리 학교에 가지 말고 벌판이나 돌아다닐까 생각해 보기도 했다. 날씨는 화창했다. 숲에서는 티티새가 무리지어 지저귀며 날고 있었고 제재소 뒤 들판에서는 프러시아 군대가 훈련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 모든 것이 나를 벌판으로 유혹했지만 나는 꾹 참고 학교로 뛰어갔다. 면사무소 앞을 지나는데 철책을 두른 게시판 앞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게 보였다. 이 년 전부터 패전이니 징발이니 하는 프러시아 군사령부의 여러 기분 나쁜 뉴스는 다 이곳에서 흘러나왔다. 또 무슨 일이 일어나려는 걸까? 나는 뛰어가면서 생각했다. 광장을 지나칠 때였다. 대장간지 바슈테르 영감이 조수와 함께 게시판을 들여다보다가 말했다. 얘야, 그렇게 서두를 거 없다. 어차피 지각 같은 건 없을 테니까. 나는 영감이 나를 놀리는 줄만 알고 숨을 몰아쉬면서 아멜 선생님 댁의 마당으로 뛰어들어갔다. 수업이 시작되기 전이면 의례 책상 뚜껑을 여닫는 소리며 책을 잘 외우려고 귀를 막고 커다란 소리로 읽어 내려가는 소리, 그리고 조용히 해! 하고 책상을 두들기는 선생님의 회초리 소리 등이 떠들썩하게 밖으로 들려왔기 때문에 나는 그런 소란을 틈타 살짝 내 자리로 가 앉을 수가 있었다.
그런데 그날은 마치 일요일 아침처럼 조용했다. 열린 창문을 통해 조용히 자리에 앉아있는 아이들과 무서운 회초리를 팔에 끼고 서성대는 아멜 선생님이 보였다. 이렇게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나는 문을 열고 들어가 앉아야 했다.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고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런데 웬일인지 선생님은 전혀 화를 내지 않고 나를 바라보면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프란츠, 어서 내 자리로 가 앉아라. 너를 빼고 수업을 시작할 뻔했구나. 나는 얼른 내 자리로 가서 앉았다. 두려운 마음이 가시고 나니 오늘 선생님의 옷차림이 내 눈에 들어왔다. 선생님은 푸른 프로코트 차림에 가슴에는 주름이 예쁘게 잡힌 장식을 달고 멋지게 수놓은 검은 비단 모자를 쓰고 있었다. 그것은 장학관의 시찰이 있거나 시상식이 있을 때에만 입는 예복 차림이었다. 교실 전체에 여느 때와 다른 엄숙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그리고 평소에 비어있던 교실 안쪽 의자에 마을 사람들이 조용히 앉아 있었다. 머리에 삼각모를 쓴 오제 영감과 전 면장, 우체부 아저씨, 그 밖에 많은 사람이 있었다. 모두들 어두운 표정이었다. 오제 영감은 모서리가 다 헤어진 프랑스어 초보 교재를 무릎 위에 펴놓고 그 위에 커다란 안경을 올려놓았다. 나는 이런 광경을 보면서 조금 어리둥절했다. 아멜 선생님은 교단 위로 올라가더니 방금 전 나를 맞아줄 때처럼 부드럽고 엄숙한 어조로 말했다. 여러분, 오늘은 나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베를린에서 알자스와 로렌에 있는 학교에서는 독일어만 가르치라는 지시가 내려왔답니다.
내일 새 선생님이 오실 겁니다. 그러니 오늘로써 여러분의 프랑스어 공부는 끝나는 것입니다. 명심해서 들으세요. 나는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분놈들 같으니라고. 면사무소에 나붙은 게시물은 바로 그거였다. 마지막 프랑스어 공부. 그때 나는 겨우 글을 쓸 수 있을 정도였다. 그런데 이제는 아주 배우지 못하게 된다고 한다. 새삼스레 헛되이 보낸 시간이 새 둥지를 찾아다니고 자르강에 얼음을 지치러 다니느라고 학교에 빠진 시간들이 안타깝게 느껴졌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지겹고 두렵기만 하던 문법책, 성경 등이 이제 와서는 헤어지기 아쉬운 가장 소중한 친구처럼 느껴졌다. 아멜 선생님에 대해서도 같은 마음이었다. 선생님이 떠나면 다시는 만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니 벌을 받고 회초리로 맞던 기억마저 애틋하고 소중해졌다. 가엾은 선생님. 그러니까 오늘 아멜 선생님이 옷을 잘 차려입은 건 이 마지막 수업을 하기 위한 것이었다. 마을 사람들이 교실에 와 있는 것도 그 때문이었다. 그것은 마치 그들이 학교에 좀 더 관심을 갖지 못한 것을 뉘우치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또 그것은 우리 선생님이 사십 년 동안 수고하신 공로에 대해 감사하고 사라져가는 조국에 대한 자신들의 의무를 다하려는 의지도 곁들여져 있는 것 같이 보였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은 나를 지명했다. 내가 외울 차례였다. 내가 그 분사법을 조금도 틀리지 않고 큰 소리로 줄줄 외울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겠는가. 그러나 나는 첫 마디부터 막혀버렸다. 나는 너무도 부끄럽고 안타까워 고개도 들지 못하고 얼굴만 붉어졌다. 그러자 아멜 선생님이 말했다.
프란츠, 난 널 탓하지 않아. 이미 넌 충분히 뉘우치고 있을 테니까. 의례 그런 거야. 누구나 그렇게 생각해왔지. 뭐 서두를 것 없지 않나? 내일도 있는데 하고 말이야. 공부할 것을 날마다 내일로 미룬 게 우리 알자스의 가장 큰 불행이었어. 이제 저 프러시아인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야. 뭐라고? 너희는 프랑스인이라며 너희 말도 할 줄 모르고 쓸 줄도 모르는 거야? 하고 말이야. 하지만 프란츠, 너만의 잘못은 아니란다. 우리들 부모님들은 교육에 별 관심이 없었지. 몇 푼의 돈을 더 벌기 위해 여러분들을 밭이나 공장으로 보내기를 원했지. 그렇다고 나 자신은 떳떳한가 하면 그것도 아니지. 공부를 시키는 대신 우리 집 마당에 물을 주라고 하거나 은어 낚시를 가고 싶을 때 여러분들을 쉬게 하기도 했으니까 말이야. 아멜 선생님은 곧 이어 프랑스어에 대해 말했다. 프랑스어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명징한 말이므로 우리가 잘 간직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한 겨레가 남의 나라의 지배를 받게 될지라도 자기 나라의 언어만 잘 간직한다면 마치 감옥 열쇠를 쥐고 있는 것과 같다는 거였다. 그러고 나서 선생님은 문법책을 읽어주셨다. 나는 선생님의 말이 너무 쉬워서 놀랄 지경이었다. 하긴 내가 이렇게 열심히 들은 적이 없었고 또 선생님이 이렇게 성의를 가지고 설명해 준 적도 없었다. 이건 마치 이 가엾은 선생님이 이곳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지식을 전부 우리의 머릿속에 넣어주려는 것처럼 보였다.
우리는 외우기를 끝마친 다음 쓰기 연습을 했다. 아멜 선생님은 이날을 위해 새 쓰기책을 준비했는데 거기에는 동구스름한 아름다운 글씨체로 프랑스, 알자스, 프랑스, 알자스 하고 쓰여 있었다. 그것은 마치 조그마한 깃발들이 우리 책상에 꽂혀 교실 전체에서 펄럭이는 것처럼 보였다. 모두가 얼마나 열심이었는지 모른다. 아무도 떠들지 않았다. 펜촉이 노트 위를 스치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다. 풍뎅이가 교실 안으로 날아들었으나 아무도 거기에 눈길을 돌리지 않았다. 꼬마들까지도 그게 무슨 프랑스어라도 되는 것처럼 용기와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작대기를 긋고 있었다. 나는 학교 지붕 위에서 꾸르륵 우는 비둘기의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생각했다. 저 비둘기들도 멀지 않아 독일어로 울게 될까? 가끔 책에서 눈을 들면 아멜 선생님은 교단 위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마치 이 조그만 학교를 눈 속에 넣어가기라도 할 듯 주위의 물건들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다. 선생님은 같은 교실에서 교정을 마주보며 사십 년 동안을 지내왔다. 그 시간 동안 의자와 책상들은 닳아서 반들거렸고 마당의 호두나무가 자랐고 선생님이 심은 홉 덩굴이 지붕까지 뻗어서 창문을 장식했다. 선생님은 이제 이 모든 것과 헤어져야 했다. 이 층에서는 선생님의 누이가 짐을 꾸리느라 왔다 갔다 하는 발소리가 들려왔다. 선생님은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 이튿날이면 선생님과 그 누이는 이곳을 아주 떠나야 했다.
하지만 선생님은 수업을 끝까지 계속하려는 각오를 했다. 쓰기가 끝나고 다음은 역사 시간이었다. 우리 꼬마들은 바, 브, 비, 보, 비를 합창했다. 교실 안쪽에 앉은 오재 영감은 교과서를 두 손으로 든 채 안경을 쓰고 아이들과 함께 한자 한자 띄어 읽었다. 그도 무척 열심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감동한 나머지 조금 떨렸다. 그의 책 읽는 소리가 하도 우스워 우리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알 수가 없었다. 나는 이 마지막 수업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았다. 성당의 괴종시계가 열두 시를 치고 이어 앙젤리의 종소리가 들려왔다. 교실 창문 아래로는 훈련을 끝내고 돌아오는 프러시아군의 나팔 소리가 들려왔다. 아멜 선생님은 창백한 얼굴을 하고 교단에서 일어났다. 선생님이 그렇게 커 보일 수가 없었다. 여러분, 나는, 나는 하고 선생님은 말했다. 무엇인가가 선생님의 목줄을 조이고 있었다. 선생님은 말을 다 끝맺지 못했다. 선생님은 칠판을 향해 돌아서더니 분필을 쥐고 커다란 글씨로 이렇게 썼다. 프랑스 만세. 선생님은 그 자리에서 그대로 벽에 이마를 대고 한참 계시더니 우리에게 손짓으로 말씀하셨다. 이제 다 끝났다. 다들 집으로 돌아가거라.